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혹시 믿음중고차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꾹꾹.
안녕하세요. 오늘이 시월 일일 화요일 저녁 시간입니다. 중형차 중에 가성비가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은 차가 바로 그 에스엠 파이브 모델이에요. 오늘 그래서 가성비도 너무 좋은 에스엠 파이브 백만 원대부터 완전 최저가로 여섯 대를 전국 최저가로 판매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백만 원대부터 에스엠 파이브 도바 십오 년식 삼백팔십만 원까지 가장 저렴한 차 순서대로 빠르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합니다. 가장 먼저 안내할 차량입니다. 뉴 에스엠 파이브 신형 이 점 영 에스이 플러스 모델이고요. 십일 년 시월식이고 백구십만 원이에요. 백구십만 원. 이게 그래도 십일 년식에 십칠만 킬로 가솔린 모델인데요. 에스엠 파이브 신형이 또 타보신 분들이 또 만족도가 괜찮아요. 기본 옵션도 괜찮고요. 자, 외관도 양호하고요. 자, 실내도 보시면 시트 컨디션도 양호하고 전동 시트, 열선 시트 있어요. 키로수는 십칠만 육천 킬로 가솔린 모델이고요. 버튼 시동까지 있습니다. 전동 접이, 하이패스 룸미러도 있어요. 타이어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자, 렌트 이력은 없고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사고가 하나도 없어요. 보시는 것처럼 누유도 지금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뉴 에스엠 파이브 신형 이 점 영 에스이 플러스 십일 년식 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델입니다. 뉴 에스엠 파이브 신형 이 점 영 에스이 플러스 모델이고요. 십일 년형이고 십 년 십일월식입니다. 근데 십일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십일만 킬로미터. 십일 년형에 십일만 킬로미터. 아주 짧은 킬로수죠. 네, 가솔린 모델이고요. 검정색에 네, 외관 관리 상태 아주 괜찮습니다. 자, 실내도 보시게 되면 버튼 시동 있고요. 거치형 내비게이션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전동 시트, 열선 시트. 네, 시트 컨디션도 이 정도면 양호합니다. 키로수는 십일만 킬로 가솔린 모델이고요. 전동 접이, 열선 시트, 블랙박스도 있습니다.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있어요. 파노라마 썬루프. 네, 옵션이 또 나름대로 괜찮아요. 자, 사고 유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렌트 이력 없고요. 문 하나만 교환된 무사고 차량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누유도 전혀 없고요.
자, 그래서 뉴 에스엠 파이브 신형 이 점 영 에스이 플러스 모델 십일 년형 십일만 킬로 무사고 차량 이백오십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뉴 에스엠 파이브 플래티넘 이 점 영 피이 모델이고요. 십사 년형이고 십삼 년 십이월식이에요. 플래티넘이면 이제 뉴 에스엠 파이브 신형보다 좀 더 고급스럽게 또 성능도 또 좋아졌죠. 자, 외관도 관리 상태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어요. 자, 휠도 깨끗하죠. 자, 실내 보시면 버튼 시동 있고요. 키로수는 십오만 삼천 킬로 가솔린 모델이에요. 시트 컨디션도 괜찮고요. 전동접이라든가 열선 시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열선 시트, 블랙박스도 있어요. 자, 사고 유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렌트 이력 없고요. 예, 앞쪽에 단순 있어요. 이 정도면 뭐, 네, 큰 사고라고 볼 수는 없죠. 자, 보시는 것처럼 누유도 지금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뉴 에스엠 파이브 플래티넘 이 점 영 피이 모델 십사 년형 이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이번에도 뉴 에스엠 파이브 플래티넘 엘피지 장애인 엘이 모델입니다. 렌트 이력이 없는, 엘피지는 그 당시는 거의 그 렌트 이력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일반 개인이 타던 차량이에요. 십삼 년형이고 십이 년 십이월식이고요. 키로수가 많지 않습니다. 십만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자, 보시는 것처럼 외관도 관리 상태 너무 좋아요. 네, 외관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자, 실내도 보시게 되면 전동 시트에다가 열선 시트, 네, 시트 컨디션도 아주 양호하고요. 바닥에는 코일 매트 장착이 되어 있어요. 버튼 시동하고 거치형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 있고요. 키로수는 십만 천 킬로 엘피지 모델이에요. 엘피지 모델. 네, 전자 파킹이 있고요. 전동접이, 열선 시트, 블랙박스도 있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도 나오고 있어요. 자, 사고 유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렌트 이력은 없지만 키로수도 짧고, 이것도 이제 앞쪽에 단순사고는 있습니다. 예, 단순사고 있고, 뭐 운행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어요. 자, 누유 전혀 없죠. 누유 전혀 없고. 자, 그래서 뉴 에스엠 파이브 플래티넘 엘피지 장애인 엘이 모델 십삼 년식 십만 킬로, 십만 킬로 삼백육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이번에는 뉴 에스엠 파이브 플래티넘 일 점 오 디젤 모델이고요. 십사 년 구월식이에요. 자, 외관도 보시는 것처럼 외관 상태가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너무 잘 돼 있어요. 네, 디젤이라 연비까지 좋고, 요 플래티넘 디젤 사신 분들이 만족도가 좋아요. 연비도 좋고 차도 잘 나가고. 자, 실내도 깨끗합니다. 이거 열선 시트 전동접이 있고요.
버튼 시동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지금 십일만 삼천 킬로미터 운행됐고요. 삼성차는 이렇게 체크불이 들어오는 게 특별히 문제가 있어 그런 건 아니고 엔진 오일이라든가 또 냉각수라든가 타이어 바람이 빠져도 요거 이제 점검하라고 불이 뜹니다. 예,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동접이라든가 열선 시트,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도 있어요. 자, 사고 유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렌티를 없고요. 외판 문만 단순, 문만 두 개 교환된 무사고 차량이에요. 자, 누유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뉴 에스엠 파이브 플래티넘 일 점 오 디젤 십사 년식 십일만 킬로 삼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에스엠 파이브 노바 디젤 일 점 오 디젤입니다. 요번엔 에스엠 파이브 노바예요. 십오 년 이월식이고 십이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십이만 킬로미터. 예, 십오 년식에 십이만 킬로미터고 옵션도 괜찮은데, 이게 만약에 이제 엘에프 소나타랑 비교해 보시면 엘에프 소나타 이 정도 되면 한 칠백, 거의 팔, 구백 이상 보셔야 돼요. 두 배 이상 갑니다. 두 배 이상. 그만큼 가성비가 상당히 좋은 차량이에요. 외관도 깨끗하고요. 키로수는 십이만 킬로 디젤입니다. 디젤. 스마트키 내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전자 파킹, 오토 에어컨, 열선 시트, 네, 시트도 아주 관리 상태 괜찮아요. 블랙박스도 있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타이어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자, 사고 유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렌트 이력은 없어요. 요것도 이제 앞쪽에 단순, 네, 앞쪽에 단순 있습니다. 앞뒤 단순은 있고요. 누유 전혀 없어요. 누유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에스엠 파이브 노바 디젤 일 점 오 디젤 십오 년식 십이만 킬로 삼백팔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가성비가 너무 좋은 중형차죠. 에스엠 파이브 백만 원대부터 십오 년식까지 전국 최저가로 안내해 드려 봤습니다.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하고요. 저희는 토요일, 일요일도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시기 어려우시다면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 홈페이지 보시고 전화 주시면 됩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수원 믿음중고차 검색하시면 바로 밑에 믿음중고차 홈페이지 들어갈 수 있고요. 많은 차량 보시고 전화 주시면 땅끝마을 어디라도 탁송으로 배달해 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고객분들이 타시던 차를 최고가로 매입하고 있고요. 폐차 대행도 하고 있습니다. 최대 백오십에서 이백만 원 이상까지도 폐차비를 돌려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예, 오늘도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이쪽에 오시게 되면 백만 원대부터 가성비 좋은 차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많이들 오셨으면 좋겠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 드립니다.
오시는길 경기도 수원시 권선로 삼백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사백사십구 수원역에서 택시로 삼 분 거리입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